근데 공약수가 최대 공약수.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개념부터 또 새로운 것이 나오는데, 여기서는 공약수란 말과 최대 공약수라는 말을 배울 거야.
약수는 들어갔네요, 둘 다.
그지? 그러면은 보자. 먼저 공약수란 말은 뭐냐면 되게 쉬워. 약수인데 공통약수를 말해.
공통된 약. 아.
공통약수를 줄여서 공약수라고 하는 거야. 줄여서 말하는 거 많잖아. 뭐 있어?
생파.
생파가 뭐야?
생일 파티.
그거랑 같은 거야.
생선은 생일 선물.
그래서 원래는 공통약수라고 불러야 되는데 기니까 줄여서 공약수라고 부르는 거고. 이해했지? 그럼 공통된 약수가 무슨 말이냐? 그러면 지금 여기서는 두 수의 약수를 생각할 거야. 예를 들어서 12하고 16이 있다 그러면 12의 약수이기도 하면서 16의 약수이기도 한 것을 생각하면 12와 16의 공약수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거지.
아.
그러니까 아까 무슨 수의 약수 하면은 어떤 숫자 하나지만 공약수라는 말을 붙이려면 어떻게 해야 돼? 뭐와 뭐의 공약수 이렇게 말을 해야 되겠지? 그 다음에 최대 공약수는 뭘 것 같아?
가장 큰 공약수? 공약수 중 가장 큰 수?
그렇지. 공약수인 거, 최대인 거. 공약수 중에 최대인 것을 최대 공약수라고 하지. 그럼 이제 얘를 한번 보자. 12와 16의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를 구하자 그랬어. 그럼 먼저 공약수를 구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돼? 12의 약수와 16의 약수를 정리해 봐야 되겠지?
네, 그리고 똑같은 거를 봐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했어. 그 다음에 같이 있는 거 찾는 거야. 이건 뭐 게임 같잖아. 여기 1 있고, 그렇지, 2 있고 4 있고, 이게 다잖아.
1, 2, 4예요. 네.
그러니까 12와 16의 공약수는 1, 2, 4가 다고, 12와 16의 최대 공약수는 뭐가 돼?
아, 가장 큰 거니까 4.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지. 됐지? 다시 눈을 감고 해보자. 공약수가 무슨 뜻?
겹치는 수?
아니, 공약수 말에서 생각을 해봐.
아야. 아, 공통된 약수?
따로 외우려고 하지 마. 그렇지. 최대 공약수는 뭐다?
공통된 약수 중 가장 큰 수?
그렇지. 최대 인수. 그냥 최대란 말도 알잖아.
네, 최대 인수.
그지?
네.
최대 공통된 약수 중에 최대 인수로 하면 되겠지? 여기서 또 약간 생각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얘네들을 한번 보자. 공약수하고 최대 공약수가 어떻게 돼 있는가 얘를 한번 살펴볼게. 그럼 공약수는 1, 2, 4고 최대 공약수는 4잖아. 그럼 얘네가 어떤 관계가 있어?
네, 공약수 중 최대 공약수는 가장 큰 수에만 썼어요.
가장 큰 수만 썼지.
네, 1, 2, 4가 공약수잖아요.
그거는
중 4가 가장 크니까 12와 16의 최대 공약수는 4라고 썼어요.
그치. 그럼 그걸 넘어서서 또 뭐 볼 수 있는 거 있어?
1, 2, 4를 모두 더하면 되는 건가?
1, 2, 4가 4의 뭐지?
수?
약수지. 그러니까 공약수들이 뭐다? 최대 공약수의 약수고 얘는 배수가 되지. 그지? 그래서 이 내용을 여기 정리를 해본 거야. 공약수하고 최대 공약수는 어떤 관계가 있냐면 두 수의 공약수는 두 수의 최대 공약수의 약수와 같다는 거야. 제일 큰 것도 맞는 말이지만 더 한 걸음 나아가면 어떻다? 최대 공약수의 약수들이 공약수다 라는 거야. 알겠지? 그걸 지금 여기 써놨네. 이거는 최대 공약수 4고 최대 공약수인 4의 약수들은 1, 2, 4니까 이것이 바로 공약수들의 합인 1, 2, 4하고 같다라는 거지. 그러면은 예제 7번 한번 해보자. 이런 거 할 때도 아빠는 좀 이렇게 동그라미를 치면 좋겠어. 헷갈리지 않게. 그지?
5는요?
5도 있지. 이렇게. 그 다음에 8번 해볼래?
그렇지?
아주 많다.
좋아. 그렇지? 여기서 한 가지 아빠가 힌트를 주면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하면 곱하면 30되고, 이렇게 하면 곱하면 30되고, 이렇게 하면 곱하면 30되고, 30되지, 그지? 요것도 유용하게 써먹을 수가 있어. 쭉 할 수 있겠네? 아주 잘했고.
자, 그러면 1 공약수의 약수.
위에다가도 동그라미, 아니 여기 24하고 30에 같은 거에 동그라미 치면은 편하다 그랬죠. 안 빼먹는다고. 여기 1, 1 있으니까 동그라미 치고. 최대 공약수의 약수는 6은?
아! 네.
자기 자신도 자기 자신의 약수야, 그지? 6 곱하기 1은 6이니까, 그지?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뭘 말하고 싶냐면 이 마지막 줄이야. 읽어봐봐.
24와 30의 공약수는 두 수의 최대 공약수의 약수와 같습니다.
그렇지? 뭐하고 뭐가 같다는 거야? 여기 첫 번째 줄에 네가 정리했던 내용하고 세 번째 줄에 정리한 내용이 같다는 얘기야. 근데 여기서 아빠가 하나 질문해 볼게. 이 예제 8에서 24와 30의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를 구했는데 구하기가 쉽니 어렵니?
좀 어려워.
어렵지. 시간이 많이 걸리지. 그래서 근데 귀찮지 너무.
근데 그렇게 많이는 안 걸려요. 아니요.
해야 될 게 많지.
재밌어요.
재밌어? 그래서 근데 좀 더 간단한 방법이 있으면 좋겠지.
아니, 반까지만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다음 거를 생각하면 되지 않아요?
그치?
예를 들어서 40이면 20까지만 공약수를 찾고 그 다음부터는 예측이 되지 않아요?
어?
몇 곱하기 몇을 하나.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거보다 더 간단하게 찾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하려고 그래. 다음 개념사에서. 아빠가 그럼 그 개념사를 하기 전에 질문을 한번 해볼게. 윤우는 공약수도 알고 싶고 최대 공약수도 알고 싶어. 그럼 뭐만 구하면은 되니?
최대 공약수.
그지? 최대 공약수만 구하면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들이니까 다 쉽게 구할 수 있겠지. 그래서 포인트는 뭐냐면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게 포인트야. 개념사에서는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고, 자동적으로 공약수들을 이렇게 구할 수 있겠지? 그러면 어떻게 구하면 되느냐? 두 가지 방법이 나오는데 사실은 아빠는 두 번째 방법만 알아도 된다고 생각을 해. 근데 책에서는 두 가지 방법이 나왔거든? 두 번째 방법을 먼저 소개할게. 어떻게 하냐면 12와 20이 있잖아. 이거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고 싶으면 이렇게 써. 12, 20을 쓰고 요런 모양을 써. 그냥.
나누기랑 비슷한데 거꾸로 돼 있는 나누기예요.
그렇지. 그렇지. 거꾸로 돼 있는 나누기기도 하고 숫자 쓸 공간이 없지, 그지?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여기다가 이제 숫자를 쓰는데 12하고 20에 공약수를 하나 아무거나 써. 예를 들어서 4가 있겠지.
네.
4를 여기다 썼어. 그러면 어떻게 돼? 12 나누기 4 하면 3이 되고 20 나누기 4 하면 5가 되지.
네.
이렇게 나와. 그러면 3하고 5에서 여기서 또 이걸 하고 싶어. 사실은 또 이걸 하고 싶거든. 근데 할 만한 게 있어?
헐.
없지. 1밖에 없잖아. 1은 하나만 하고. 그래서 여기서 끝나는 게 되고, 그럼 여기서 최대 공약수는 뭐가 된다? 4가 바로 최대 공약수가 되는 거야. 근데 만약에 여기 또 있고 또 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숫자들을 다 곱하면 그게 최대 공약수가 돼.
어.
알겠지? 요 밑에 나오네. 이렇게 해도 될 수 있어. 45하고 30에 최대 공약수를 구하세요 그랬는데, 처음에 45하고 30에 공약수 중에 3 있다는 거 알잖아. 3으로 나눴어. 그러면 어떻게 돼? 45는 3으로 나누면 15가 되고 30은 3으로 나누면 10이 되지. 얘네들이 또 공약수가 있어? 5의 배수잖아.
어.
이런 거 또 이따가 설명해 줄 거야. 어떻게 이런 숫자를 찾는지. 하여튼 5인 거 알지? 5, 10, 15, 22 이렇게 둘 다 되잖아. 그래서 5로 나누면 뭐가 돼? 3이 되고 2가 되지? 그러면은 최대 공약수는 뭐냐면 여기 있는 왼쪽에 있는 숫자들을 곱하자 그래. 곱하면 뭐가 나왔어?
15.
15. 얘가 바로 45와 30의 최대 공약수가 돼.
이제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왼쪽 거도 알아야 되긴 해. 근데 사실은 오른쪽 것만 알면 되는데 왼쪽 게 왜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게 문제에 나오니까 이것도 알아야 되는데 봐보자. 12와 20의 최대 공약수를 구해라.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12를 뭐 곱하기 뭐로 쓰고 20도 뭐 곱하기 뭐로 쓰는데, 뭐 4라는 게 공약수란 거 알잖아. 4라는 걸로 써보면 어떻게 돼? 얘는 3 곱하기 4가 되고 얘는 4 곱하기 5가 되지. 중요한 게 나머지 3하고 5는 어때? 최대 공약수가 1이지. 즉 더 나눌 수 있는 게 없는 거야. 더 나눌 수 있는 게 없으면 4가 끝난 거야. 그래서 4가 최대 공약수야. 근데 그럼 이걸 어떻게 알아요가 문제잖아. 그거를 사실은 오른쪽 방법으로 이용해서 아는 거거든. 그래서 왼쪽만 가지고 구해서 이용하는 거는 쉽지 않지. 여러 번 찾아보고 해야 되지. 그래서 아빠는 오른쪽만 윤우가 알았으면 좋겠고, 왼쪽 거는 그냥 문제를 풀기 위해서 오른쪽으로 이용해서 푼 다음에 4를 찾은 다음에 여기 끼워 맞춰 넣으면 되겠지. 됐어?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45하고 30의 최대 공약수를 구해라. 그러면은 45는 5 곱하기 3 곱하기 3이고 30은 5 곱하기 3 곱하기 2인데 5 곱하기 3이 동시에 있으니까 얘가 최대 공약수가 된다. 왜? 3하고 2는 어때? 얘네는 최대 공약수가 1이지. 더 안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5 곱하기 3 15가 바로 최대 공약수다라는데, 그럼 여기서 또 질문하겠지. 이거 어떻게 알아? 모르잖아. 이거 아는 방법이야 뭐야? 아까 여기서 했던 거. 윤우는 이제 오른쪽 방법만 잘 기억을 하면 되겠지? 그러면 예제를 통해서 한번 윤우가 만나를 한번 확인해보자. 방법 2를 통해서 해봐서 먼저 확인을 해보고 그 다음 왼쪽 거도 채워놓으면 될 것 같아. 오른쪽 거 먼저 하고 오른쪽 거를 찾고 그 다음에 왼쪽 거를 알면 되겠지? 그렇지? 여기서 네가 너무 빨리 한 감이 있는데 사실은 체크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얘하고 얘가, 여기선 얘하고 얘가 더 쪼개지지 않는다는 거야. 최대 공약수가 더 쪼개지지 않는 게 아니라 최대 공약수가 1이라는 거예요. 이 둘 사이에는. 알았지? 1이 아닌 공약수를 찾을 수 없다는 거 10번 해봐야지. 왼쪽으로 먼저 해야 될까? 오른쪽을 먼저 해야 될까? 그렇지? 응? 70을 10으로 나누면 35가 돼? 너도 이제 해보니까 그런 느낌이 들지? 오른쪽은 최대 공약수를 찾는 방법을 주고 왼쪽은 뭐야? 이 방법에 대한 결과를 가지고 알 수 있는 거지. 일단 여기까지 하자.